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남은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큰 힘을 얻기를, 에너지를 얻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마 아이를 키웠던, 육아를 했던 집에는 책이 다 한 권씩 있을 겁니다. 119 소아과, 웬만한 백과사전보다 훨씬 두꺼운 그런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이 뭐냐면은 아이들이 성장 과정 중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애가 태어나서 몇 개월째는 이렇게 행동할 것이고, 몇 개월째는 이렇게 아플 것이고, 그럴 때는 이렇게 대응하십시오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것은 아이를 3명 키우면서 그 책을 봤는데 모든 3명 아이가 자라는 과정이 그 책에 나온 내용이랑 하나도 건너뛰는 것 없이 다 똑같이 겪었다는 겁니다. 아마 모든 아이가 그 과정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신앙의 단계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크리스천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자라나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신앙이 자라난다라는 것은 몇 단계를 거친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을 건너뛰어서 자라나는 신앙은 없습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성장할 때 모든 과정을 겪듯이 우리 신앙도 겪어야 되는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성장, 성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신앙의 성숙의 단계, 오늘 말씀에서 요한은 자녀, 그 다음에 청년, 그 다음에 아비, 이 세 가지 단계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녀, 청년, 아비. 이 요한의 시대에 기독교가 핍박을 받고 이단의 숱한 위협 속에서 신앙에 성숙하기를, 그 성숙을 이루기를 간절하게 바라는 그런 모습, 그런 마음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성숙의 3단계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 성숙의 첫 단계, 자녀의 단계입니다. 12절에서 보면은 자녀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4절에서는 아버지를 알고 있다, 아비를 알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까요? 그 출발점은 거룩한 두려움 같습니다. 내가 이대로 살다가는 전혀 남길 것이 없는, 의미 없는, 낭비되는 인생으로 살겠구나라는 이런 생각의 두려움. 좀 더 나아가서는 자신의 잘못된 그런 삶의 모습들을 발견하고서 이렇게 살다간 내가 천벌받지, 이렇게 살다간 내가 정말 지옥 가지, 이런 두려움이 생기는 겁니다. 이 두려움을 우리는 거룩한 두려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룩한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복음입니다. 복음.
우리가 유학을 가거나 해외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비자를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비자를 받는 과정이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자기의 조건, 자격을 증명하고 그런 과정을 계속해서 거쳐야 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 또는 재정 상태, 학교를 졸업한 거, 학교의 성적, 가족 관계 또는 어디 근무한다는 재직 증명, 범죄 사실 등등 여러 조건을 증명해야 됩니다. 충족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외국 대사관에 가서 인터뷰할 수 있는, 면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요. 면접을 본다 하더라도 꼭 비자가 발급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의인만이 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조건, 자격 무엇 하나 따지지 않고 내가 다른 건 안 보겠다, 딱 한 가지만 보겠다, 그 한 가지만 충족시키면 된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의 조건, 자격 따지지 않고 딱 한 가지. 그 한 가지가 뭐냐면은 내 아들 예수 어떡할래? 너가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영접하느냐 배척하느냐, 이 한 가지만 보시겠다고 하나님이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은, 받아들이면은 이 한 가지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봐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의로운 사람으로 봐주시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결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우리는 거룩한 두려움, 그 하나님을 더 이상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좋아하시는 나의 아버지가 되는 것이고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자녀의 단계, 복음을 받아들인 신앙의 첫 단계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이 첫 단계를 지나오신 분들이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처음에는 우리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죄 용서받았습니다. 신앙생활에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신앙의 기쁨의 자리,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조금 더 성숙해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너가 좀 더 신앙적으로 성숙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신호를 어떻게 보내시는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가 너무너무 기쁨이 있어서 좋지만 이것이 좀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기쁨이 점점 사그러집니다. 그리고 없어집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당황합니다.
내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기쁨이 있었는데 기쁨이 없어지다 보니까 내가 이거 구원받은 거 맞나? 라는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또 어떤 분은 내가 예수 영접한 것이 진심이었는데 혹시 이 기쁨이 없어진 거 보니까 착각이었나? 그때 내가 감정적으로 동요됐던 그런 상태였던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신앙생활이 기쁨이 없어졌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너 이제 좀 성숙해져 봐라, 자라나 봐라, 이렇게 신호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있는 그 상태에 불만을 심어주십니다. 내가 크리스천이라고 하면서 하나님 자녀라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정말 모르는 것이 참 많다. 그렇게 해서 불만으로 인해서 기쁨이 사라집니다. 기쁨이 사라진 자리에 불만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쁨을 상실한 것 때문에 다시 기쁨을 찾기 위해서 성경을 공부하기도 하고요. 또 내가 어떤 사역을 해야지 기쁨이 생긴다라는 그런 생각으로서 사역도 시작해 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말씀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보고 하면서 신앙의 성숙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처음엔 기쁨이 있었는데 기쁨이 점점 없어진다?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나보고 자라나 봐라, 성숙해져 봐라, 이런 하나님의 신호구나, 메시지구나, 요걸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요, 계속해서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영적으로 어느 정도 성숙해서 기쁨을 되찾습니다. 그러다가도 얼마 지나면은 또 기쁨이 없어집니다. 그 자리가 만족스럽지 못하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그 다음 단계로 가봐라 라는 하나님의 또 다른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성숙을 추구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그렇게 몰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접해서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죄 용서받았습니다. 그 기쁨이 있지만 그 기쁨이 사라진 다음에 그 다음에 성숙을 추구해야 되는데 그 다음 단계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신앙 성숙의 두 번째 단계인 자녀입니다. 그 청년입니다. 청년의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 청년의 특징이 무엇이냐면은 13절에서 보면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다 라고 말을 하고요. 14절에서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한다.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청년은요, 한마디로 말하면요, 싸워서 이기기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싸움을 시작해서 이기기 시작했어요. 이긴 사람이 아니라 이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때로는 싸움을 하면요, 싸움이라는 것이 뭐 승패가 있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싸움에서 넘어지기도 합니다. 넘어지면은 상처가 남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서 싸우는 것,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서 싸워서 승리하는 신앙인, 이게 바로 청년의 신앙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싸움에서 실패하고 실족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것, 그리고 다시 싸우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신앙의 3단계, 자녀, 청년, 아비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에게 아마 여러분은 신앙의 3단계 중에 여러분의 신앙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까? 라고 여쭤보면은 아마 많은 분들이 내가 지금 예수 영접한 지도 꽤 됐고 신앙생활의 경력도 있고 하지만 내가 지금 아비라고 말을 하기에는, 3단계라고 말하기에는 좀 겸손치 못한 것 같고 하다 보니까 중간치, 청년을 아마 선택하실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청년의 신앙이냐 아니냐 이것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은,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하시는 말들 중에 아, 나 시험에 들었어, 나 누구 때문에 좀 삐졌어, 이런 말을 하나 안 하나, 나 실족했어, 그래서 나 교회 좀 쉴래, 나 신앙생활 좀 방학할래, 이런 소리가 있나 없나 있으면은 아직도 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다시 한번 신앙생활을 해보겠다 라고 하면은 이것이 바로 청년의 신앙입니다. 나 좀 교회 좀 쉴래, 신앙생활 방학할래 하면서 시험에 들어서 며칠이고 몇 주고 신앙생활 안 하고 교회 안 나오고 누군가 와서 달래주기를 기다린다면은 전형적인 아이의 모습이잖아요. 이게요, 영적 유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아마 경험 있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요. 청년 때 저도 이제 운동장에서 축구를 합니다. 예전에는 운동장이 다 이제 그 흙바닥이었잖아요. 흙바닥에서 축구를 하다가 다리에 걸려 넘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온몸이 다 쓸리는 겁니다. 그래서 까지죠. 살이 까진 다음에 피가 배어서 나옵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청년 때 울면서 집에 갑니까? 아니죠. 수도가 가서 흐르는 물에다가 쓱쓱 씻고 그 다음에 다시 나가서 공 차는 거예요. 이게 바로 청년입니다. 정말 우리가 영적인 청년이라면은 혹시 싸움에서 실패하더라도, 시험이 있더라도, 시련에서 넘어지더라도, 실족하더라도 그 다음에는 툭툭 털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리를 지키고 다시 악과 싸우는 그런 존재가 바로 영적인 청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서는 이기기 시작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요, 반드시 그 과정 속에서는요, 어려움이 닥치게 되어 있습니다. 시련이 반드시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싫으나 좋으나, 좋으나 싫으나 신앙으로 싸워야 하는 그 현장을 우리는 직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갈등, 그 싸움이 무서워서 회피하고 도망가고, 예수 믿고 어려움 겪으면은 나 교회 싫래요, 교회 안 나갈래요, 그러면은 우리의 신앙이 언제 자라나겠습니까? 언제 어른 노릇 한번 해보겠습니까? 영적인 청년은요, 우리 청년의 신앙은 회피하지 않습니다. 그 어려움 앞에서, 시련 앞에서 직면하고 도망가지 않고 말씀 붙잡고 견디기도 하고요, 싸우기도 하고요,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킵니다. 그 모습 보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런 영적 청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목도하게 되는 것이고요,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면하게 될 그 어려움의 현장, 시련 속에서 말씀, 믿음 붙잡고 계속해서 싸워가고 혹여나 시험에 들더라도 그것을 좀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 성숙 보이시는 우리 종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신앙 성숙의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가 장거리 마라톤 특히나 달릴 때 어디로 가야 될지 이거 분명하게 잘 알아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마라톤 뛰는 사람들이 길을 잃어버려갖고 자기가 어디 골인 지점이 어디인지 잘 몰라요. 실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신앙 성숙을 위해 가야 될 길, 그 궁극적인 단계가 바로 아비입니다. 아비. 이것은요, 영적 부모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부모. 14절의 아비, 영적인 부모는요, 태초로부터 계신 아버지를 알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 깊은 사귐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영적으로 성숙하다, 영적인 부모 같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시간을 같이 보내면 보낼수록 서로 비슷해지고 닮아가는 거 아시죠? 특히나 부부가 그렇습니다. 부부가 시간이 오랜 시간 같이 있다 보면은 식성도 비슷해지고요, 사고 방식도 본인들은 부정하지만 비슷해지시고요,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도 비슷해집니다. 심지어 생긴 것도 비슷해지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있으면은 하나님과 비슷해집니다. 점점 예수님 닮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 닮는다, 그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예수님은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마태복음 20장 28절에서 내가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순종과 섬김, 섬김과 순종입니다. 사역적으로는 섬김의 사역을 하셨고요, 성품적으로는 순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요, 섬김과 순종의 성품이 우리 삶에서 점점점 자라나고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섬김과 순종을 보면은 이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지 알지 못하는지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이 성경을 많이 알아서 입에 거품을 물고 여기저기 성경 구절 인용하는 것, 이거 하나님 잘 아는 것 아닙니다. 신학을 공부해서 학위가 몇 개씩 있어갖고 신학적인 논리를 청산유수로 전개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잘한다? 이거 아닙니다. 그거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요, 예수님 닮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성품을 삶에서 그대로 드러내는 섬김과 순종의 성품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섬김과 순종이라는데 섬김은 무엇이냐? 한마디로 말하면요, 섬김은요, 상대방의 필요가 내 필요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상대방의 필요, 내 필요가 상치될 때, 부딪힐 때, 그때 상대방의 필요를 위해서 나 자신의 필요를 희생하는 것, 이게 바로 섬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섬김, 우리가 예수님 닮아서 섬기는 것은요, 상대방의 필요가 나의 필요보다 더 중요해지는 겁니다. 부부간에도 우리 서로 섬길 수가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나를 위해서 뭘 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내가 아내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까? 오늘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아내는 남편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이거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남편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이거 오늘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교회 공동체, 우리 속회 같은 곳에서는 속장이, 속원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섬겨줄 수 있을까? 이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속원이 무엇을 필요로 할까? 이걸 기도하는 겁니다. 속원은 속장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느냐? 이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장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가? 이것을 생각하는 것, 이게 바로 섬기는 겁니다. 상대방의 필요를 먼저 채워주는 겁니다. 더 중요하게 여겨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섬김입니다.
순종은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 뜻에 순종해야 된다 그러죠? 가만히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생각했는데 순종, 순종, 마치 우리가 순종을 하나님 봐주듯이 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 뜻에 순종한다고 해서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뭔가 이득 보는 거 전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불순종한다고 해서 반대로 하나님이 손해보는 거 전혀 없습니다. 순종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뭔가를 부어주시려는 거예요. 순종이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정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해야 될 것은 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않는 것, 끊어내는 것, 이게 바로 순종입니다. 사람은 누군가를 사랑하면요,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대로 합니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젊어서 공무원 생활하셨거든요. 34년 정도 공무원 생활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민원인을 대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시골 이제 면서기 하셨는데 가장 중요했던 게 하나가 뭐냐면 이 담배였습니다. 담배. 그래서 아버지 면사무소 계실 때 가끔 이제 놀러 가면은 항상 담배를 서로 맞담배 피우면서 민원을 해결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한데, 담배를 태울 때 우리는 흔히 라이터나 성냥을 이렇게 갖다 대잖아요. 근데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좀 친근감을 표할 때는 이렇게 담배를 두 개 물고서 이렇게 라이터를 피거나 아니면 담배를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하여튼 맞물려서 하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하루에 적게는 3갑, 많게는 4갑을 피셨습니다. 많이 피셨죠. 저희 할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에 그런 유언하셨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는 하루에 담배를 2갑에서 3갑 피셨는데 나 죽거든 관짝에다가 청자 한 보루 넣어줘. 이게 저희 할아버지 평소 유언이셨습니다. 그 정도로 담배를 좋아하셨고요. 저희 아버지는 저한테 가정교육하시기를 너는 이 다음에 담배 끊는 놈들이랑은 상종도 하지 말아라. 그 독한 놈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느 날 저희 아버지가 담배를 끊으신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서 아버지 담배 왜 끊으셨어요? 라고 물으니까 그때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은, 야, 전도사의 비가 담배 펴서야 되겠냐? 그때 제가 전도사였습니다. 저를 위해서 끊으셨더라고요. 아들인 저를 사랑하니까. 우리가 사랑하면요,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순종을 통해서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게 되어 있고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하자 하시는 것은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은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해야 될 것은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면서 입으로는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이 하자는 대로 하지 않으면 그건 거짓말이죠. 순종을 말하면서도 순종을 거짓말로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이 한 4일 정도 남았습니다. 이 남은 4일 동안 내가 정말 예수님 닮기 위해서 한 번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또는 주변 사람들 내가 이번 주 남은 한 주간 동안 한 번 정도 섬겨보겠다. 그리고 내가 한 번 정말 말씀에 순종해보겠다. 그 한 번의 흔적을 삶에 한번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한 번의 성공이, 흔적이 우리 삶에 있으면은 그 다음에는 두 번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이 될 수 있고요. 계속해서 섬김과 순종을 연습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섬김과 순종이 습관이 될 수 있고요. 습관은 우리 신앙 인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성숙의 궁극적인 단계, 예수 닮는 아비의 그런 모습을 가질 수 있는 우리 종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